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이백사십오 번째 시간으로 자연현상 이십삼 탄 된서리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된서리라는 것은 서리가 좀 되게 내리는 게 된서리죠. 어, 우리가 음력 구월이 되면 사, 그 상강, 한로 상강입니다. 아, 상강이기 때문에 음력 구월에 내리는 것이 그 한로라는 것은 흰 이슬이고, 어, 상강이라는 것은 서리가 내리는 겁니다. 서리 중에서도 된서리. 음력 구월이라는 의미는 아주 나쁜 것이 아니죠. 왜 그러냐면 음력 삼월달에 묘를 그 묘판에 벽시를 파종을 해서 팔월에 익어서 구월달 수확하는 철이기 때문에 즐거워야 할 시간이죠. 근데 자연현상은 우리는 수확은 수확이고 자연현상은 이때부터, 어, 이슬이 희게, 일반 이슬이 아니고 희게 아주 그 조금 찬 이슬이 맺히면서 서리가 내립니다. 이슬 뒤에는 서리가 내리고 나중에 눈이 또 내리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서리라는 것은 아주 우리가 뭐 여자가 뭐 한을 품에 온유에도 서리빨이 있다 하듯이 서리라는 것은 아주 이렇게 뭐 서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기가 습기가 이렇게 차고 연결되기 때문에 서리는 거죠. 서린다는 것은 엉켜 붙는 것입니다. 엉켜 붙는다는 것은 하는 일들이 꼬이는 거죠. 그러나 된서리라는 것은 서리가 굉장히 되게 내리는 거죠. 이 된서리는 조금 습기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좀 진눈깨비 성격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꿈에서, 어, 된서리를 보면은 우리는 어떤 일을 하는데 된서리 맞는다 하죠. 예를 들어 뭐 우리가 배추를 이렇게 심어가 있는데 된서리가 내리면 어떻습니까? 배추를 완전히 초토화 시켜버리죠. 갑자기 그 냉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번 그 봄에 추위로 인해 가지고 그 울산에서 배밭에 완전히, 어, 추위 때문에 완전히 몽오리가 완전히 망가졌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된서리 같죠. 된서리 징벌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들이 옳지 않을 때 된서리를 맞죠. 우리는 전직 대통령도 지금 된서리를 맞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된서리 꿈은 징벌이기 때문에 항상 내가 잘못했는 걸 점검을 해야죠. 꿈속에 된서리를 보면 이미 징벌을 받을 징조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그 우리는 법정에서 섰을 때 어떻습니까? 가급적인 변호사를 사서 이것을 그 죄를 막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아무리 경감하는 거 있죠. 우리가 항상 저울을 달죠. 저울을 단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그 어떤 병원에 가더라도 큰 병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대신 수술해서 제거하듯이 어느 정도 뭐 돈이 든다든지 어느 정도 시간이 손해를 본다든지 어느 정도 무슨 법적인 어떤 공방은 있지만 그러나 된서리보다는 낫기 때문에 이것을 항상 제도적인 장치를 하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된서리가 오는 것은 만약에 여름에 된서리 꿈을 꿨다 이러면은 잘 나가던 사람이 아주 징벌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꿈을 꾸고 난 뒤에는 급히 이것을 보완장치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경우는 어떠냐니까 무슨 변호사를 찾아가기나 안 그러면 이렇게 법무사에게 사진을 물어본다든지 안 그러면 상업 같으면은 회계사라든지 이런 사람에게 찾아가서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게 가장 빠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뭐 꿈이겠지 하고 있다가는 큰 코 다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된서리 꿈은 일단 징벌이라는 것을 아시고, 그러나 이것을 꿈을 잘 조화롭게만 한다면 오히려 길몽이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꿈은 개인이 일반 인터넷이나 찾아보지 말고 전문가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 우리 꿈 분석사는 이런 것을 분석하는 쪽으로 많이 뭐 교육도 시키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찾으시면은 어 모든 어떤 것을 세밀하게 아주 흉몽조차도 길몽으로 만들 수 있는 루트가 많이 있죠. 왜 그러냐면 모든 것이 방법 아닙니까? 어 다음 시간에 우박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